전에 신원식 안보실장께서 그 자승스님 소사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언급을 했습니다.
네.
그 약간 대공 혐의점이 있는 게 아니냐. 사실은 그때도 이번 건하고 비슷하게 야간에 긴급한 지시가 내려왔어요. 그래서 저희들도 이런 거는 굉장히 특이한 경우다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당시 11월 29일 날, 2023년 11월 29일 날 경기도 안성의 칠상사에서 자승스님이 분신 입적하시는데 갑자기 이게 대공 관련된 부분의 사건과 대공 용의점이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의 지시가 내려와서 저희가 테러, 안전, 다음에 그 안보조사국에 있는 대공수사팀이 현장 확인을 하러 7, 80명이 야간에 동원됐던 적이 있었습니다.
7, 80명이나요?
예.
윤석열 대통령이 대공 혐의점이 있는 것 같은 니네가 가서 처리해라라고 했다는 거예요.
참 스님도 대공 혐의점 있고 참 독특한 나라네 상황이 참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네.
그러니까 그러면 스님의 대공 혐의점이 있다는 걸 상상도 안 가지만 있다고 칩시다.
네.
그래서 국정원이 동원됐다고 칩시다. 그러면 그와 관련된 수사 보고서가 나와야 될 거잖아요. 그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.
음. 네.
사람들이 그때 되게 궁금했던 거는 왜 검찰도 안 가고 경찰도 안 가고 국정원이 가냐 거기를.
음.
그걸 되게 의심스러워했어요. 근데 그 다음에 보고서가 안 나왔어요.
그러네.
무슨 얘기 상황이었는지가.
음.
그때 김건희 여사가 너무 슬프게 오열을 하면서 우는 모습만 사실은 그때 방송에 나왔었죠.
나 그게 너무, 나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.
예, 사람들이 그때 전부 다 너무 이상하다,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냐 이런 얘기까지 막 나왔었단 말이죠.
이상하다고 생각했지.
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에 헌재에서 자승스님 처리와 관련해서 자기를 신임했다라고 이 홍장원 차장이 얘기하니까 다들 사람들이 아니 무슨 자승스님 건에서 국정원이 들어가서 처리한 게 뭐가 우리들에게 공표되고 알려진 게 없는데 뭘 잘했다는 거야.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서 말이 나왔었어요.
그러니까 오더만.
아 이게 예.
그때 국정원 요원들 갑자기 연락받고 조태용 원장으로부터 지시받고 한 70여 명 출동했다.
음.
뭐 했겠습니까?
뭐
상식적으로.
맨 처음에 뭐 대통령은 윤석열은 대공용의점이 있다라고 하면서 출동시키라고 했는데 예, 예.
그럼 제가 그 거꾸로 저 질문 드려볼게요. 북한에서 소위 대공이라면 이제 주로 북한을 얘기하는 거니까 북한에서 자승 스님을 왜?
그렇죠. 예.
저도 평양도 가보고 묘향산도 가보고 뭐 신의주도 가보고 제가 이제 저희 그룹의 CEO 최장신 사장하고 할 때 그룹에 이제 그런 대북 관련된 것들을 제가 했기 때문에 북에도 스님도 있고 다 있어요.
음. 네. 아하.
<laughs> 묘향산에도 뭐 그게 체제를 선전하기 위한 거든 뭐든 간에 북에서 갑자기 자승 스님을 왜?
예, 예. 아, 그렇죠. 그것도 이상한 부분이고.
네, 왜? 자, 경찰이나 소방이 도착했다 그러면 이해가 되죠. 근데 국정원이 맨 먼저 도착했다.
음. 네.
도저히 이해가 안 되죠. 뭔가를 수거하기 위해서, 뭔가를 반드시 찾아서 가져오기 위해서, 또 누군가가 관련자가 있다면 그 사람을 뭔가를 쉴드치기 위해서, 이런 의문이 들잖아요, 당연히.
어. 예. 어. 음.